왜 콧소리를 내지? 선크림을 발랐는데 선크림이 아니야. 그게 화장이야.
파운데이션?
19호로 쳐바른 것 같은데. 두 남자의 생각.
두남생.
오늘의 주제는 국제결혼, 국제연애입니다.
국제시장 아니고요.
국제제과 아니고요.
국제선 아니고요.
그래서 이 국제결혼, 국제연애, 혹시 국제연애 해보셨나요?
아, 저는 해보고 싶어요, 진짜. 일본 여자랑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항상 영상으로만 만나니까.
삼성에서 <laughs> VR 기계, XR 기계, AR 기계 내놓는다던데 그렇게라도 만나보심이.
아, 그래요? 아, 주식을 좀 더 많이 사가지고 지원을 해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은요?
아, 저는 뭐 아시다시피 국제연애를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해외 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셨겠어요.
네. 이 영상을 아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철판 깔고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좀 불리한 점이 많아, 이런 주제는.
그거 다 제 경험으로 바꾸시죠.
오케이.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의진 씨가 <laughs> 필리핀에서도 국제연애를 해보고 영국에서도 해보고 또 일본 친구도 만나보시고 그랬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네?
<laughs> 이렇게 통수를 친다고?
아, 제가 그랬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런 국제연애, 국제결혼 사실 약간 비아냥되는 식으로도 요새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여혐하는 방구석 찐타들 있죠. 그때 그 능력 있고 없고 뭐 그렇게 2x2 해주셨잖아요.
아, 네네네.
능력 없는 산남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제 뭐 한국 여자들을 만날 바에는 내가 그들을 감당할 능력이 없으니 돈도 나는 없고 집에 돈도 없고 하니 차라리 국제 결혼을 하는 게 낫다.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되면서 오히려 그런 영상들을 30, 40대 남자들이 많이 보면서 희망회로 돌리고, 그 댓글 보면 진지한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 뭐 어떤 업체를 통해서 소개를 받아야 되죠? 진짜 도망 안 가고 잘 사나요? <laughs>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생각보다 실수요가 높구나. 그리고 제가 또 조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국제 결혼 빈도수가 엄청 올라갔고, 통계가 예전에는 중국 여자가 제일 많았는데 지금은 다른 나라 국가의 여성분들도 많이 올라오는 추세고요.
동남아?
일본도 그렇고.
아, 일본도 많고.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거부할 수 없는 흐름이다.
네, 근데 저도 좀 영향을 받아가지고 저도 조사를 해버렸거든요. 우리나라의 다문화 가정, 그 다문화 학생들이 정말 많아졌대요. 그래가지고 학교들 중에서 다문화 가정이 30% 이상의 학교들이 지금 전국에 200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안산 쪽에는 97%인 곳도 있대요.
잠시만요. 그거는 그냥 국제학교잖아요.
<laughs> 다문화 학교죠. 다문화 국제학교.
우리가 아는 그 흔한 고가의 국제학교 아니고 어쨌든 다문화 가정이다. 엄청 많아졌네요.
그래서 저도 이 주제를 준비하면서 찾다 보니까, 근데 제가 예전에 어떤 어린이집에서 일하시는 분이랑 얘기를 했을 때 다문화 가정 한 20% 정도 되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물론 지역마다 편차가 있을 거고 중앙으로 갈수록 점점 더 없겠지만은 특히나 지금 지방은 뭐 만날 사람도 없고 하니까 진짜 국제결혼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그것처럼 많이 변하고 있다. 이제 단일 민족국가라고 할 수 있나?
사실 단일민족 뭐 허상이죠.
그렇죠.
우리도 지금 인종이 달라요, 사실.
맞아요. 사실 저는 지금 아마 이슬람이 좀 섞여 있지 않을까.
아, 그런가요? 아살람 마리꿈.
사와디캅.
꺼끈까 짜와띠까.
비하 아닙니다.
아닙니다. 현지 인토네이션으로 주셨어요. 제가 가장 최근에 태국 갔다 왔잖아요.
아, 그래서 거부감이 없었구나.
6월 달에. 네, 저 집에서 우리 먹는 꿀도 태국 황실에서 나온 꿀 먹어요.
아, 정말요?
네, 진짜로. 그 다음에 제 아내가 쓰는 이거 여기 헤어팩. 이것도 태국에서 가져온 그 코코넛 헤어팩 쓰고 있어요.
아,
태국 좋아합니다. 태국 친구들도 있어요, 현지에.
정말요?
가면 만나요.
전 베트남 친구 한 명 있는데.
오, Xin chào.
베트남이 신짜오예요?
Xin chào.
아, 근데 진짜 발음이 좀 좋으시다.
현지인이 들으면 안녕하세요 약간 이래놓고서 어우 너무 한국말 잘하시는데 그러면 한국인이 들으면 랄지하고 자빠졌네.
그냥 사장님 나빠요 이거구나.
<laughs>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국제연애, 뭐 일단은 연애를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보통 이런 연애들이 이어져서 결혼까지 가죠.
음,
그리고 이 국제연애라는 게 점점 각광받고 있고 새로운 이제 결혼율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네.
결혼율이 많이 떨어진 원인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문제라면 그 경제적인 문제에 더해서 저는 이 경제적인 문제에 열등감이 얹어졌다고 생각해요.
열등감이 좀 크게 작용했다.
사실 여자들도 무슨 꼭 집 사야 되는 남자를 원하는 거 물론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근데 아니 뭐 없어도 돼.
많죠.
얼굴이 차놓으면 되지.
그럼 내가 먹여 살릴게.
그럼 내가 먹여 살릴게. 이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지레 겁먹고 애초에 연애도 많이 못 해봤고 내가 그냥 찐따남으로 살았기 때문에 역시 국제결혼이 답이다. 나 베트남 가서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을지도 하는 이런 그런 뭐랄까요, 판타지.
게다가 K 한류에 또 편승해서 좀 한번 해보려는.
예. 근데 막상 한국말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베트남 가가지고 신짜오도 제대로 모르는 이런 애들이 그냥 상상 속으로만 회로 돌리는 그런 국제연애 말고 진짜 국제결혼, 국제연애를 지향하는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를 저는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국제결혼, 국제연애라고 하면은 사실 되게 막 한국에서 연애 시장에서 실패한 애들, 시골에 있는 노총각인데 이제 51세인 거예요.
음,
40대, 30대 아니고 뭐 아직도 자기 엄마 모시고 사는데 엄마가 막 87세.
아직 팔팔하시네요.
그러니까 약간 <laughs> 이제 이런 걸로 우리가 좀 이런 이미지들이 범벅이 돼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쵸. 실질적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충분히 많이 접하고 있다.
네. 국제 연애가 일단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려면 무조건 외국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영어. 사실 다 언어가 안 되면 어떻게 대화를 하면서 살아요?
영어. 몸의 대화?
어쨌든 그래서 이 영어도 잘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 여행 가서 만나든 유학 가서 만나든 뭐 여러 가지 루트나 계기로 만나게 되려면 어쨌든 해외 관심도 많고 해외 여행도 나가 봐야 되고.
관심 많아야 돼요.
예. 그래서 유럽 쪽에서 만난다라고 하면 유럽에서 우연히 대만이나 일본이나 이성과 만남을 가질 수도 있고 아니면 현지에 있는 유러피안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일본이 가까우니까 일본 여행을 가든 이런 데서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나라 유학 온 중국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하고도 교제를 하다가 이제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만나게 되는 경우는 사실 그 사람이 상대방이 한국말 할 줄 아니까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만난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영어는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나라 언어도 할 수 있어야 어쨌든 간에 내가 그 사람과 더 깊은 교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애초에 이제 교감이라는 거는 서로의 단어 수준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서 소통의 깊이도 달라지잖아요.
예. 달라요.
내가 피상적인 단어밖에 모르고 피상적인 언어밖에 할 줄 모른다면은 너 오늘 뭐 먹었어? 맛있었겠다. 이제 뭐 해? 아, TV 봐? 이런 대화밖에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 같은 이런 사색과 사고를 담은 대화를 할 수 없는 거죠.
아, 못해요, 못해요.
제가 10년 전 이제 군대 이제 소위 때인가 중위 때인가 갑자기 거기 헬로톡이라는 언어 교환 채팅 앱이 추천이 뜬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그걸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지금 많이 변질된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진짜 언어 교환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막 친구들 만나가지고 영어로 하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피곤하다는 게 제가 그냥 기본적인 영어 수준이지 막 일상적인 수준으로 영어를 하는 게 아니니까 할 때마다 자꾸 뭐 번역을 킨다거나 자꾸 뭐 또 머릿속에서 계속 고민을 하면서 대화를 해야 되는 게 그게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이어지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예뻤다면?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그래도 그나마 대화가 길게 이어지는 건 이성일 경우에 잘 이어지고 동성이랑 잘 안 이어지는 게 현실이고, 근데 거기서 실제로 만난 친구가 있었는데 걔는 남자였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근데 저는 애초에 용건이 없으면 사사로운 대화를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언어 교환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다가 제가 점점 답장을 하거나 이런 게 조금씩 늦어졌어요. 그러니까 얘가 아, 내가 요즘 뭐 잘못한 거 있어? 갑자기 이제 스릴러로 바뀌는 거죠.
아,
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사랑하면 안 되냐?
네 잘못한 거 없어. 그냥 내가 요즘 일이 좀 바빠서 답장이 늦어서 미안해 했는데 이 친구가 아니야 미안해. 너 지금 나한테 뭔가 잘못된 감정을 느끼고 있고 그래서 내가 좀 미안하고 그래서 아, 차단 박아버렸죠.
남자였어요? 아, 그렇다면은 예, 그겁니다.
그런데 차단 박았잖아요. 인스타로 갑자기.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예, 전 예상했어요, 지금 그 소리를.
그래서 바로 차단 박았습니다.
저도 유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태국 여행을 대학교 시절에 친구랑 갔어요. 근데 가기 전에 태국에 있는 친구를 미리 섭외를 했어요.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 유학 온 태국 사람을 수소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6월 달에 미리 커피를 접대하면서 이제 정보를 캤죠. 근데 자기들이 방학 때 태국에 고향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케어를 해줬어요. 거기서 되게 황제 대접 받으면서 막 부모님까지 나와서 같이 운전해 주시고 또 이게 요게 있는 친구였거든요. 근데 우리가 캄보디아를 중간에 갔다 오려고 했었어요. 앙코르와트를.
그래서 캄보디아도 우리가 현지인을 구하자. 그래가지고 페이스북으로 수소문을 했죠. 구했어요. 근데 애가 너무 어린 거예요. 17인가? 18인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리고 여자면은 좀 그런데 남자애니까 우리 둘 다 남자니까 형들이 그냥 너 맛있게 다 사줄게. 너 통역 좀 해주고 그러면 좋지.
형이야.
근데 애가 나왔는데 선크림을 발랐는데 에.
뜬 거?
근데 그 걔가 선크림이 아니야.
걔도 그랬다.
그게 화장이야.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내가 보기에는 거의 얘가 밝아 보이려고 19호로 쳐바른 것 같은데, 예. 근데 애가 삐쩍 말라가지고 약간 손도 약간 요렇고 그래갔는데 이제 저는 몰랐어요. 저는 편견 갖고 싶지 않았고 글로벌 마인드니까 아 약간 그때만 해도 차별 금지하고 싶어가지고.
그 당시엔 더 그런 마음이 더 크죠.
네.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너를 편견의 눈으로 바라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애가 어리니까 아직.
그쵸.
좋은 경험만 주고 싶어서 어린애한테. 그래가지고 되게 아, 아닐 거야 생각하면서 그냥 중성적으로 편하게 대해줬어요.
음.
근데 제 친구는 속으로 계속 의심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아닌 것 같아. 왜 말할 때 자꾸 콧소리를 내지? 약간 왜 콧소리를 내지? 아 원래 이 나라 발음이 그래. 요 성조가 이래.
너 왜 그렇게 얘기해? 그러면 안 돼.
그랬는데 2박 3일인가 3박 4일 동안 우리가 같이 이렇게 딱 또 이제 빠이빠이하고 다시 태국으로 넘어왔는데 우리랑 같이 있어주던 그 태국 친구들은 다 여자애들이었어요. 4명이 있었는데 그 4명 페이스북에다가 걔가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니면서 사진 올리니까 걔네들을 다 찾아가가지고 개인 채팅을 보내가지고 왜 상윤이랑 친하게 지내냐고, 사진 찍을 때 내가 상윤이랑 너네보다 더 친하다고.
오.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이 나한테 갑자기 얘 누구냐면서 좀 이상한 애 같다고 나한테 혹시 너 얘랑 친해? 이러면서 아니 나 그냥 약간 뭐 가이드 로컬 가이드 해준 친구인데 했더니 근데 좀 이상한 것 같아. 얘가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한테 너랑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하는데.
강제 삼각관계네요.
그러더니 얘가 도가 지나쳐가지고 내가 계속 이렇게 무마하다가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카카오톡인지 라인인지 뭐 이런 어플로 했는데 내가 이제 대화를 하다가 차단했는데 진짜 놀라운 게 내 핸드폰 번호를 알아내가지고 국제 문자인데 웹발신이야.
국제 문자로?
그러니까 얘는 이걸로 보내면 요금이 많이 나오니까 부모님한테 걸리니까 웹발신으로 약간 불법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나 봐요. 그런 루트로 해서 웹발신으로 발신 번호를 알 수가 없어요. 막 번호가 이상해. 근데 막 문자를 하루에 막 100개씩 보내는 거예요.
100개요?
네, 100 몇 개. 어떤 날은 400개도 온 적이 있어. 하루에. 안 봤더니 핸드폰을 껐어. 하도 문자가 울리니까. 그런데 아침에 딱 켰더니 진동이 계속 오 하더니 400 몇 개가 온 거예요. 심지어 내가 핸드폰을 아예 꺼버리고 아예 안 받으니까 내 친구한테도 연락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해가지고 내가 문자를 보냈죠.
잘못 엮였다.
막 아 이거 이래서 이래서 하고 아니다 했는데 나중에 자기 이 손목을 칼로 긋고 그거의 피난 부분을 살로 찍어가지고 자기 죽어버릴 거라고, 연락 안 받으면.
케첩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고 차라리 그거였으면 다행이고.
근데 걔 진짜 정신병이었구나. 근데 애초에 이런 SS를 통해서 뭔가 누군가를 만난 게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국제 연애도 복불복이라니까요. 이게 물론 현지 가가지고 신분이 보장된 뭔가 대학교에서 내가 교환학생을 갔는데 그 대학 다니는 친구랑 캠퍼스에서 스르르 사귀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뭔가 이런 게스트하우스라든지 뭐 이런 웹에서 대충 구해가지고 친해지면 이게 뭐 하는지 모르니까.
그쵸, 오픈 채팅방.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약간 유사범죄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런 저도 이제 안 좋은 경험이 있지 않나.
근데 소름 끼치는데요? 400개는 제가 1년에 문자 400개 정도도 뭐 못 보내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그때 이후로 동성애자를 싫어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싫어하는 것도 다양성의 일부예요.
내 자유죠.
그쵸. 그리고 저는 약간 그런 건 있죠. 그러니까 나한테만 안 그러면 상관없다.
저도 그래요.
그렇죠. 뭐 굳이 뭐 내가 일부러 내가 찾아가서 너 싫어해 하진 않겠지만은 나한테는 이러지 말아줘. 그런 거 이런 거.
자기들이 뭐 사우나에서 하든 말든 뭐 공격 수비를 하든 뭐 알바예요. 전 상관없어요. 나만 안 건들면 돼.
맞아요, 맞아요. 제가 하는 top and bottom은 스타크래프트 top and bottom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롤에서 top bottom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현지에서 국제연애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야 돼요.
그럼 결국에는 롱디가 될 수밖에 없네.
무조건 롱디가 될 수밖에 없고 이 롱디를 잘 견뎌야 결혼까지 가요.
근데 그게 견물생심이라고 진짜 그걸 이겨내기가 힘들 것 같아요.
다 이겨내지 못했죠, 제가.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한국인이 외국인이랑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물론 거기서 만날 때는 이쁘게 잘 만나더라도 거리도 거리고 문화도 문화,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국제 연애로 결혼까지 가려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한국 남자가 나가서 하다가 왔어요. 다시 이제 롱디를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남자가 얘를 한국으로 데려올 구체적인 blueprint가 있든지 아니면 내가 걔네 나라로 가서 정착할 그 계획이 있어야 그 계획에 의존하면서 희망을 유지하지, 그렇지 않고 그냥 뭐 1년에 한 번씩 보자, 두 번씩 보자 이런 식으로는, 그러니까 내가 애초에 찐따면 한국에서 얘 말고 대안이 없으니까 강제적으로 롱디에 의존하게 되는데,
계획, 플랜이 있어야 된다. 아니 뭐 랜선 연애도 하는데 가능하죠.
이게 또 나는 분명히 애인이 있다고 해도 캠퍼스 걸어다니면 아 예뻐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있어. 현지에 가면 현지에 내 눈이 최적화가 돼요. 그러니까 처음엔 다 못생겨 보여, 안 예뻐 보여. 근데 한 3, 4주 지나잖아요. 그럼 갑자기 현지 여자들이 되게 괜찮아 보여. 어느 순간부터.
그 실제로 괜찮겠죠.
그러니까 그 나라 남자들이 자기네 나라 여자들을 보는 눈으로 조금씩 내가 눈이 최적화가 돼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가진 매력들을 간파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쟤 괜찮아 했을 때는 처음에는 공감이 안 되는데 한두 달 지나면 아, 너가 왜 쟤 예쁘다고 했는지 알 것 같다고.
아, 또 그런 게 생기는구나.
말할 때 어떤 그 끼부리는 것도 모르죠. 언어조차 난 지금 이렇게 무슨 말 하는지 해석하려고 지금 대가리 박고 있는데, 근데 이제 좀 언어도 적응이 되고 이러면 아, 내가 말 재밌게 하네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롱디가 어쨌든 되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결혼을 늦게 하는, 만약에 상대방의 나라는 결혼을 빨리 해. 그러면 압박이 들어와요. 나 아직 취업도 못했는데. 그러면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서 거의 다 헤어져요.
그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명은 어떤 여자애였는데 그 몽골인가? 예전에 뭐 미국인가에 유학을 갔는데 거기서 몽골인 남자친구를 사귀었대요. 근데 거기는 약간 일부 다처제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그 남자애가 결혼하고 싶다고 근데 한 세 번째 여자 정도로 해서 <laughs> 그런 제안을 했대요.
아, 진짜로요? 와.
그러니까 근데 얘가 엄청 잘 살고 유지해요. 애초에 그러니까 유학을 왔겠죠. 그러니까 부자였는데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아 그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바로 끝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문화 차이가 너무 달라도. 그래서 제 동생이 그 인도네시아 친구가 있어요. 근데 걔가 이번에 최근 한 저번 달인가에 한국에 놀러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서 하루를 자고 갔어요.
오.
그러니까 저희 본가에서. 그래가지고 근데 그 친구가 근데 너무 순둥순둥하고 착하고 이뻐요. 그런데 뭐랄까 같이 식사하는데 갑자기 중간에 기도해야 된다고.
아, 그쵸, 그쵸. 이슬람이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집안에서 당연히 그 히잡이라고 하나요?
음. 음.
히잡하고 있고 그리고 갑자기 방에 들어가가지고 그거 하고 다시 오고 하는데 아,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애가 막 다른 외모나 그런 걸 떠나서 너무 애가 성격도 좋고 그런데 아 확실히 이런 문화 차이는 감당하기 힘들겠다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뭐 걔를 여자친구로 삼겠다 뭐 이런 것까지 시뮬레이션 돌려본 건 아닌데요. <laughs>
예뻤나 보네.
뭐 사실 외모는 그렇게 끌리진 않지만 너무 순둥순둥하고 귀여웠다.
음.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발언을 하자면 확실히 외국 애들이 좀 순둥순둥하고 되게 좀 순진하고 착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베트남 친구 한 명 있다 했잖아요. 그 친구도 엄청 순박하거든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그렇게 계산기 두들기는 애들은 우리랑 접점이 생길 리가 없긴 해요.
음.
그 나라에서도 상위 몇 프로 애들 막 옷 입은 거 딱 보고 어디 브랜드네, 구제네 이것까지 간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랑 접점이 생기기 좀 어렵고, 근데 이제 한국은 그런 거를 떼지는 비중이 예를 들어 10%면 외국은 한 3%인 거지. 뭐 그런 게 체감이 좀 되는 나이가 됐죠. 뭐 여하튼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연애를 거쳐서 결혼을 하는 루트도 있지만 또 그냥 결정사 마냥 아, 나 국제결혼 하고 싶소, 얼마면 돼요 하면서 업체 찾아가서 베트남 딱 가가지고 줄 딱 서 있으면은 이제 데이트 몇 번 해보고 최종 결정하고 뭔가 이런 어떤 루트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막 썩 되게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솔직히 뭔가 이제 사람들 이렇게 세워놓고 선택을 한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조금 저항감이 들긴 하지만 또 나름대로 거기에서도 한국에 시집 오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거르고 걸러서 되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의 입장에서도 사실 한국이라고 해서 단순히 한국에 살고 한국에 돈을 버는 수준이나 이제 경제 수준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이해가 일치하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저도 예전에는 그런 것들이 저항감이 굉장히 심했고 어떻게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게 사랑인가? 왜냐면 저는 아직도 그래도 낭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사랑에 대한 기대나 낭만이.
음,
근데 사실 그렇게 해서 만난다고 해서 사랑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되게 거기서 되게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예. 그리고 오히려 되게 잘 맞춰주고 뭔가 나를 supporting 해주고 그리고 오히려 이 친구가 한국에 와서 잘 정착해가지고 적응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히려 나보다 돈 더 벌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정확하게 그거예요. 뭐냐면